자, 오늘은 신규 복귀 유저 아이템 드리는 날입니다. 신규 복귀 유저. 네, 머리 바꿨어요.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자, 어떻게 할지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. 근데 생각보다 댓글이 많이 달려서 많이 좀 당황스럽네요. 제 영상에 이렇게 댓글이 많이 달리지가 않는데. 자, 우선 유튜브로 갈게요. 자, 유튜브로 가봅시다. 디스플레이 캡처. 자, 유튜브 영상 한번 볼게요. 자, 신규 복귀 아이템 드립니다. 이 영상이죠. 자, 조회수. 자, 사월 십오일 날 올라왔는데 사천이백십육 회 조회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댓글이 백팔십팔 개가 달렸습니다. 백팔십팔 개. 이거 아마 참여하셨던 분들은 알텐데, 이제 테일즈위버를 시작한 지 삼십 일, 삼십 일이 넘으면 이 이벤트에 참여를 할 수가 없어요. 신규 복귀 칭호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받으시려면. 자, 여기서 놀라운 사실은 제가 딱 두 가지를 발견을 했습니다. 첫 번째는 테일즈위버의 게임을 시작한 지 삼십 일이 안 된 유저가 백팔십 명이 넘는다는 거. 일단은 백팔십 명의 유저가 넘는다는 거. 더 있겠죠? 아무래도 유튜브 안 보시는 분들도 많을 테니까. 그리고 두 번째는 정말 어디서 나타난지 모르겠는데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은데 평소에는 댓글이 안 달린다는 거. 정말 마음이 아프네요. 아, 백팔십팔 개 보기 전에 어, 일단은 그 전날에 올라온 걸 한번 볼게요. 그 전날에 그 전날에 올라온 영상이 조회수가 이천칠백인데 댓글이 열 개가 달렸습니다. 그 중에 하나가 제 거고요. 하, 댓글 좀, 좀 많이 좀 달아주세요. 쓸데없는 것도 괜찮으니까. 댓글을 왜 이렇게 안 달아주십니까? 맘 아프게. 예? 이제 삼 번 가겠습니다. 삼 번 신청해주신 분이 스무 분이 계시기 때문에 자, 일부터 이십 번 숫자를 정해서 번호 뽑기를 가겠습니다. 자, 삼 번. 삼 번이 당첨되실 분이 어떤 분이 될지 일부터 이십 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십칠 번 열일곱 번째, 열일곱 번째 분 한번 찾아볼게요. 자, 일곱 번째, 여덟 번째, 아홉 번째, 열 번째. 아, 댓글이 잘리네. 아이, 죄송합니다. 댓글이 잘렸구나. 자, 삼 번 갈게요.
한 번, 열두 번째, 열세 번째, 열네 번째, 열다섯 번째, 열여섯 번째, 다음이 이제 당첨자예요. 다음. 삼 번 신청합니다. 야, 가람님 축하드려요. 축하드립니다. 어려워서 맨날 하다 말다 반복하다가 무자본 영상 보고 복귀해서 첫 만렙 찍으려고 잔솔 키우고 있어요. 무자본으로 시작했는데 정령 진입하고 제트키 연타 답답해져서 해시랑 자준만 질렀습니다. 지금 이백칠십팔인데 십팔 일까지 이백팔십 찍겠쥬? 속성 바꿔 달아서 잘 입을게요. 축하드립니다. 자, 일단은, 자, 네, 삼 번 당첨되셨습니다. 십팔 일, 십팔 일 날, 이제 그 라이브 방송 때, 음, 아, 잠깐만요. 십팔 일 날, 아, 아이디 남겨주시면 십팔 일 날 라이브 방송 때 조건 확인하시고 받아가시면 됩니다. 자, 자, 삼 번까지 끝났습니다. 삼 번까지 끝났고, 이제 마지막 대망의 일 번이죠. 대망의 일 번. 자, 대망의 일 번. 백삼십사. 백삼십사분의 일. 백삼십사분의 일 확률. 메인 디시가 남았습니다. 역시 이거는 브금은 이거밖에 없죠. 저는 떠오르는 게 이 부분밖에 없어요. 하, 자, 마지막 일 번. 가장 많은 분들이 신청하셨던 백삼십사 명의 신청자가 있는 일 번. 일 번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. 근데 이거는 또 그냥 뽑으면 재미가 없죠. 자, 첫 번째 뽑는 분, 그러니까 첫 번째는 연습으로 뽑아볼게요. 첫 번째는 연습이고, 이제 두 번째 당첨되시는 분이 진짜 당첨되시는 거예요. 첫 번째 당첨되시는 분한테는 죄송하지만, 음, 본인의 운한, 본인의 운에 좀 맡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연습이에요. 갑니다. 백삼십일 번, 백삼십일 번 분. 백삼십일 번 분 쭉 찾아서 내려가 볼게요. 백삼십일 번. 어떤 분이 될까? 과연 가장 운이 안 좋다고 생각되는 백삼십일 번의 주인공은 찬양정님. 아, 아쉽네요. 아, 운을 여기다 쓰셨네. 자, 조블님 리체 동영상을 보고 리체를 시작해서 십 일 정도 되었으며 재미있게 게임하고 있습니다. 지금 레벨 이백팔십구입니다. 이제 막 림보에서 진입했, 진입했습니다. 림보에. 지금 템을 초보자 세트를 사용하고 있는데요. 조블님 동영상을 보고 초보자 강화에 작하고 극한 만들고 모은 돈을 가지고 이 차 각성까지 마친 상황입니다. 엔키라 오 셋을 받게 된다면 딱 상황에 맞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 사실 테일즈를 시작할 때 오래된 게임이다 보니 자료도 옛날 것이 많고 요즘 정보와 섞여 초보자인 저에게 정말 어려웠는데 조블님 유튜브 영상과 친절한 클럽원들 덕분에 오랭크 금카도 만들고 림보까지 무난하게 재미있게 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감사하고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진짜 길게 써주셨는데 이분도 아마 신규신 것 같아요. 신규 구독자분인 것 같은데 처음 보거든요, 댓글 다신 거. 아, 장문으로 써주셨는데, 근데 앞으로 제 유튜브에서 이벤트가 이것만 있는 건 아니니까, 이것만 있는 건 아니니까 앞으로 있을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. 정말 장문의 댓글 달아주셨는데 너무 안타깝네요. 다음 기회에 노리겠습니다. 자, 이제, 이제 진짜입니다. 이제 진짜예요. 자, 혹시 몰라. 또 백삼십일 번 걸릴 수도 있어요. 진짜 아까, 아까 추첨할 때 백육십육 번 분 두 번 걸렸거든요. 연속으로. 백삼십일 번이 두 번 걸리지 아, 말라는 그런 거 없잖아요. 어차피 백삼십사 분의 일이에요. 진짜 본인이 주캐라면 걸릴 수 있는 거예요. 자, 하, 마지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일 번 마지막 당첨자가 발표가 됩니다. 갑시다. 자, 삼십 번, 삼십 번 분. 자, 대망의 삼십 번 누구일까요? 삼십 번, 일 번. 자, 대망의 삼십 번 분이 어떤 분일까? 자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, 십일 번, 십이 번, 십삼 번, 십사 번, 이십육 번, 이십칠 번, 이십팔 번, 이십구 번. 자, 마지막 이제. 아, 이분이시네. 마지막 삼십 번의 주인공은 김두태님. 김두태님이 됐네요. 김두태님 축하드립니다. 자, 당첨되셨, 일 번 당첨되셨습니다.
자, 아이디 인게임 아이디 남겨주시고 십팔 일날 라이브 방송 때 조건 확인하고, 음, 아이템 받아가시면 됩니다. 자, 자, 이렇게 해서 일 번, 이 번, 삼 번 나눔이 전부 끝났고요. 음, 조금 처음이라서 미숙하긴 했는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. 이벤트는 앞으로도 더 진행될 거기 때문에 혹시라도 당첨이 못됐다고 해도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다음 이벤트 때 당첨될 수 있는 거니까 이번에 안 되면. 자, 일단 신규 유저가 이렇게 많다는 게 좀 많이 뿌듯하기도 하고요. 유튜브를 봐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다는 것도 기분은 좋네요. 다만 아쉬운 거는 평소에 댓글이 이렇게 안 달린다는 거. <clears throat> 자, 자, 당첨되신 분 너무 축하드리고요.
씨엠 둘리님 열 개 기분야.
어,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, 아, 씨엠둘리님 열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.
시청료 냅니다.
자, 이렇게 일단은 첫 번째 무자본 나눔, 첫 번째 무자본 나눔 이벤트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